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이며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인 통룬 시수리 동지의 생일 78돌세 즈음에서 그에게 꽃바구니를 보내주셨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존함을 모신 꽃바구니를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재 우리나라 등명전권 대사가 7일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위원인 당 대외관계위원회 위원장에게 정중히 전달했습니다. 꽃바구니의 댕기에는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 통룬 시수리 동지의 건강을 축원합니다. 이런 글발이 씌어져 있었습니다. 위대한 당중앙의 호소 따라 온 나라가 뜻깊은 올해를 승리적으로 결속하기 위한 증산투쟁 창조투쟁으로 들끓고 있는 속에 령도업적 단위들이 맨 앞장에서 힘차게 내달리고 있습니다.
3중 3대 혁명 굵은 계단이 전국의 본보기 공장으로 자랑 높은 김정숙 평양제사공장에서도 올해의 3년분 계획 완수자와 10여 명의 2년분 계획 완수자, 280여 명의 연간 계획 완수자들이 배출됐고 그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언제나 시대의 전열에서 달려나가는 공장의 자랑스러운 연혁에는 위대한 오보이의 다심한 사랑과 믿음이 새겨져 있다고 하면서 김명환 지배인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두 차례나 공장에 모셨던 사연 깊은 나날들을 가슴 뜨겁게 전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우리 공장을 처음으로 찾아오신 그날은 2016년 6월 20일이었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저희 이 두 손을 따뜻이 잡아주시며 공장 노동계급이 보고 싶어 이렇게 찾아왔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혁명사적게양실에 들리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사적 자료들이 정말 많다고 하시면서 김정숙 평양제사공장에 어려있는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령도 자욱만 새겨보아도 수령님과 장군님의 숭고한 인민관과 위대한 혁명생애를 잘 알 수 있고 우리 인민이 얼마나 자유로운 어버이를 수령으로 모시고 살아왔는가를 뜨겁게 절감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위대한 수령님께서 천리마의 고삐를 쥐어주시고 천리마 시대에 우리 공장이 평양시에서 제일 먼저 천리마 작업반, 천리마 공장 칭호를 쟁취하였다는 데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위대한 천리마 시대의 투쟁 정신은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계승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날 공장의 여러 곳을 돌아보시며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김정숙 평양제사공장은 당정책이 구석구석 맥박치는 공장, 공장애가 차넘치는 공장이라고 공장을 천리마 대거조의 앞장에 내세워주시고 찾으실 때마다 천리마 공장값을 한다고 고무해 주시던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하늘같은 믿음과 사랑을 많이 받은 공장이어서 그런지 일본세가 확실히 다르다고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생산 현장에서 친히 만나주신 평범한 처녀 조사공이었던 김종양 동무는 오늘 김일성 청년영예상 수상자로 청년 작업반 반장으로 자라났고 경루동의 새 주인이 됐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혁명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당원이 되는 것도 영예지만 그보다 더 값높은 영예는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당원의 고귀한 정치적 생명을 계속 비녀나가는 것이라고 한 생의 지침으로 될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그해 6년분 인민경제계획을 완수하겠다는 저의 결심을 들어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저의 등을 다정히 두드려주시며 목표가 대단하다고 그 목표를 반드시 수행하기 바란다고 뜨겁게 검해 주셨습니다. 그날의 가르치심을 새겨안고 우리 작업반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라는 구호를 높이 들고 서로 덮고 이끌면서 직장적으로 제일 앞선 작업반에 대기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정숙 평양제사공장은 자신께 정든 공장이라고 하시며 공장의 노동계급에게 뜨거운 사랑과 정을 거듭 부어주시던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2017년 1월 7일 또다시 공장을 찾아주셨습니다.
그날 우리가 만든 이불을 보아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이불이 인민 정서와 미감에 맞을 뿐 아니라 고상하고 아름다워서 인민들이 눈길을 끌고 수요가 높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며칠 전 새로 건설된 평양 가방 공장에 가서 가방 폭포를 보았는데 오늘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에 와서 이불 폭포를 보니 정말 기분이 좋다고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때 우리들은 인민생활 향상을 위해 어떻게 살며 분발해야 하는가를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 작업반에서는 정전에 3종의 7가지로 생산하던 이불을 7종의 49가지로 생산해서 상업망들에 내보내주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그날 새로 일도선 노동자 합숙에도 사랑의 자욱을 남기셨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를 몸 가까이 모셨던 리혜성 실장은 늘 이곳 합숙생들에게 노동자 합숙에 깃든 자애로운 오보이의 다심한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곤 합니다.
처음으로 공장을 찾아오셨던 그날 우리 합숙생들이 김정숙 평양 방직공장 노동자 합숙을 몹시도 부러워했다는 이런 사실을 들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그날 자정이 훨씬 넘도록 우리 공장 합숙 건설을 두고 정말 깊이 마음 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 노동자 합숙 건설은 아무래도 자신께서 꼭 도와주어야겠다고 하시면서 몸소 부지도 선정해 주시고 형성안도 지도해 주셨으며 또 인민군대의 강력한 건설 역량을 파견해 주시고 건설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그시그시 다 풀어주셨다. 그래서 노동당 시대의 기념비적인 건축물로 훌륭히 일도선 우리 노동자 합숙을 찾아오신 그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노동자들을 위한 이런 희한한 건축물은 노동계급의 세상인 우리나라에서만 일도 설 수 있다고 하시면서 오늘 이렇게 훌륭히 꾸려진 노동자 합숙을 위대한 수령님께서와 위대한 장군님께서 돌아보셨더라면 얼마나 기뻐하셨겠는가 하고 정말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다녀가신 후 이 노동자 합숙이 성대히 준공되고 노력 혁신자들과 그리고 합숙생들을 위한 연회가 진행되었는데 그때 모두가 정말 기쁨과 행복 속에 부르던 세상에 부름 없어라의 이 노래를 오늘은 우리 모두가 즐겨 부르면서 충성과 보답의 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청지의 한없는 사랑과 믿음은 오늘도 새로운 기적 창조의 원천이 돼서 공장이 뜻깊은 올해를 자랑찬 노력적 성과로 빛내기 위한 투쟁에서 앞장서 내달리게 하고 있습니다. 애국탄 중산으로 온 나라에 소문난 개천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자강도 공급 탄광에는 과학기술이 의거한 자력갱생으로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조춘남 지배인 동지가 있습니다.
얼마 전 윤국철 기자가 조춘남 지배인 동지를 취재했습니다. 기자는 인차를 타고 십리, 걸어서 오리 정도 가서야 지배인 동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이 고향인 조춘남 동지는 한생을 탄부로 일해온 아버지의 뒤를 이어 평성석탄공업대학을 졸업하고 30년 전 여기 고향 탄전에서 굴진공으로 사회생활의 첫걸음을 뗐습니다. 굴진공으로부터 여러 직무를 거쳐 39살이 되던 2006년에 지배인으로 임명됐을 당시 탄광의 인민경제계획 수행률은 연합기업소 쪽으로 맨 마지막 자리였다고 합니다.
1970년대에 애국탄으로 가득 찼던 저탄장에는 석탄이 아니라 땅바닥이 보일 정도였고 자재 창고는 텅 비다시피 했으며 후방토대도 말이 아니었습니다. 조춘남 동지는 이렇게 주저앉다시피 한 기업소를 과연 추켜 세울 수 있겠는가 하는 중압감으로 탄광의 모든 일이 다 산같이 무겁게만 여겨졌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때 연합기업소 당책임 일꾼이 무엇이 두려워 의기소침해 있는가? 우리에겐 고귀한 전통이 있고 당정책이 있다. 바로 그것을 신념으로 받아들일 때만이 기업소가 일어서게 되고 앞길이 열린다고 힘을 주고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날부터 그는 기업소의 애국 전통을 빛내가야 한다는 사명감을 안고 새로운 각오로 당정책을 학습하게 됐고 마침내 과학기술에 의거한 자력갱생을 기업소의 생명선으로 확고히 틀어지게 됐습니다. 기자는 탄광에서 많은 사람들을 취재했는데 그들은 하나같이 우리 집에는 박사지배인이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석탄공업성 쪽으로 탄광들의 박사 지배인이 4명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조춘남 동지였습니다. 그들은 지배인 동지에게 수첩이 여러 개 있는데 거기에는 탄광의 큰 설비로부터 시작해서 작은 나사못에 이르기까지 그 기술적 지원과 소요량은 물론 가격도 다 적혀 있다고 하면서 얼마나 밝은지 무슨 일이든지 한번 결재를 받자고 해도 그 부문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땀을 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배인이 낡은 경험을 고집하는 보수주의자들을 제일 싫어했는데 그들과의 투쟁을 우격다짐 아니라 자기의 높은 실력으로 기술 혁신도 하고 일반하는 과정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새 기술의 주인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기가 문바지구역이에요.
취재 과정의 기자는 조춘남 지배인 동지가 국가적 입장에 서서 지난 시기 귀중한 전기만 낭비하던 실리 없는 갱을 대담하게 폐갱하고 전망이 확고한 새 탄밭들을 마련한 이야기며 전차 전동기 수입 가격의 10분의 1도 안 되는 자금으로 모든 전차 전동기를 새로 개조해서 원성능을 회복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지배농가 문바위 구역을 점령하지 않으면 능력은 없으니까 대장님이 많은 대로 그걸 마스터링도 하고 전차도기 원성능도 회복되는 그런 과정이 그 생산이 1.5배로, 경정 1.5배로 이제 생산이
조춘남 동지는 지난 10여 년간 지배인으로 사업하면서 4건의 발명 증서와 30여 건의 과학기술 성과 등록증을 받고 공학박사의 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 조춘남 지배인 동지가 탄광의 발전을 위한 사업에서 제일 중시한 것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인재 육성이고 다른 하나는 과학기술 보급실 운영이라고 합니다. 언젠가 탄광에서 새 설비 수입 문제가 제기됐을 때 지배인 동지는 그것을 단호히 부정했다고 합니다.
왜 돈을 들여서 우리 기술자 노동자들의 눈을 멀게 하는가? 그것을 자체로 만들면 우리 사람들이 더 유능한 인재가 되고 그게 진짜 탄광의 재산이 아닌가고 하면서 기어이 탄광 자체의 힘으로 만들도록 했습니다. 탄광에서 인재로 또받들 이유는 20대의 김성심 동무는 당 제8차 대회 이후 지배인 동지가 자기에게 원격 교육도 받게 하고 생활상 애로도 풀어주면서 마음을 많이 썼다고. 그래서 오늘날에 와서 자기도 기업소를 위해 한몫할 수 있게 됐다고 했습니다. 탄광에는 이렇게 지배인 동지가 콩나물을 기르듯이 하나하나 찾아 품들여 키워낸 젊은 인재들이 20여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탄광의 한 일꾼은 지배인 동지가 늘 과학기술 보급실이 참관용이나 선전용이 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곤 했다고. 실제로 박사인 지배인이 강의할 때는 한 명도 졸거나 헛눈을 파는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지배인 동지의 이런 노력에 의해 일꾼들과 종업원들 속에 이제는 과학기술에 대한 관점이 확고히 되었으며 인재들의 역할이 강화되는 속에 탄광은 모범기술 혁신단위로 될 수 있었고 중요하게는 과학기술력 증대, 자각력 증대라는 큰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정 선생하고 얘기를 할 때 전화하면
탄광을 취재하는 과정에 기자는 지배인 동지가 탄부들에게 진심을 바치고 육친의 정을 기울여 그들 모두를 진정한 탄광의 주인으로 키우기 위해 애쓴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탄광을 떠나갔던 청년들을 한 명 한 명 찾아 돌격대를 모아주고 결혼식도 차려주면서 부모의 심정으로 축복해 주었는데 그들 청년들과 함께 그 정을 따른 애를 부르며 눈물을 많이도 흘렸다고 합니다. 기자를 찾아온 한 후방 일꾼은 지배인 동지가 당 제8차 대회에 참가하고 돌아와 탄부들을 위한 8가지 좋은 일 하기를 발기했다고 하면서 거기에는 탄부들의 살림살이와 탄부 자녀들을 위한 통학버스 운영 문제, 탄전인 여인들이 해산하면 영양식품을 공급해주는 문제들도 다 있다고. 그 모든 걸 실현하기 위해 지배인 동지는 언제 한번 발편잠을 자볼 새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기자는 만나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애국탄의 전통이 어떻게 계승됐는가를 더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세대들 앞에 떳떳해야 한다는 자각을 안고 앞장에서 대중을 당정책 관철회로 불러일으키고 높은 실력으로.
기술적 토대가 바로 애국탄 청산을 떠받든 담보였음을 다시금 새겨안게 됐습니다. 취재를 끝냈지만 전통이 계승되자면 그것을 떠받드는 든든한 담보가 있어야 한다고 한 조춘남 지배인 동지의 말이 계속 뇌리를 치며 안겨왔습니다. 그 어느 단위에서나 일꾼이라면 조춘남 동지처럼 열렬한 애국의 마음을 지니고 당정책 관철의 기수가 되어 자기의 힘을 부단히 키워나갈 때만이 단위의 전통도 계승되고 시대의 전열에서 내달릴 수 있습니다.
나쁜 균이 내 폐예요. 그럼 어떡하나요? 어우, 3시에 당장 경계해야겠는데. 아이고, 이거 춤춤도 꺼요.
어떡하긴. 빨리 약을 먹고 고쳐야지요, 뭐. <laughs> 자, 약이에요.
노동신문은 일면에 일꾼들은 당과 국가 앞에 지닌 책무를 자신있게 감당하는 실력가가 되자, 이런 제목의 사설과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이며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인 통룬 시수릿 동지의 생일 78돌세 그에게 꽃바구니를 보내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각급 당조직들에서 지방주권기관 대의원 선거의 날이 다가올수록 절세위인들께서 인민정권 건설 사이에 새기신 불멸의 업적을 천만의 심장 속에 깊이 체득시키기 위한 조직정치 사업을 실속 있게 진행해 나가고 있는 소식과 인민경제 여러 부문과 단위들에서 대중적 기술혁신운동의 생활력이 힘있게 과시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고귀한 가르치심, 공화국 정권의 제일가는 본분은 인민을 보호하고 보살펴주는 것이다를 해설한 기사를 비롯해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불멸의 업적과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인민적 품성의 발현인 공명정대성, 이는 광범한 대중을 당의 도리에 튼튼히 묶고 세우고 당정책 관철회로 힘있게 조직동원하는 데서 절실한 문제라는 데 대해서 쓴 기사와 군중 관점에 대한 정치 용어를 해설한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월 생산 총화는 인민경제계획 수행 정령을 총화하는 실무적 총화이기 전에 당 결정 관철 정령을 총화하는 당회의며 당 조직들이 월 생산 총화의 실효를 높일 때 대해서 쓴 기사를 싣고 각지 5담당 선전원들을 소개한 기사와 남흥청년화합기업소 발생노직장 초급당위원회를 비롯한 여러 당조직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고결한 애국의 인생관, 조국과 혁명을 위한 길에서는 살아도 영광, 죽어도 영광, 이런 표지 아래 모두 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사상과 뜻을 받들어 자신을 아낌없이 바치는 길에 인생의 영광이 있다는 절대불변의 신조를 뼛속 깊이 쪼아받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조국과 인민 앞에 다진 맹세 변치 않는 참된 애국자가 될 때 대해서 쓴 기사들을 싣고 영웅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들과 노동계급 직맹원들의 연한 모임이 진행된 소식과 가을철 피복 전시 2023이 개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올해 최고 수확년도보다 정보당 한 톤 이상의 서출을 더 내고 알곡 생산 계획을 120%로 넘쳐 수행한 정주시 일해농장 일꾼들의 사업 경험 기사를 싣고 제17차 전국 보건일꾼 정성경험 토론회가 묘향산 의료기구 공장에서 진행된 소식과 사련 기초식품공장 준공식이 진행된 소식, 그리고 경성소년단 야영소 준공식이 진행된 소식과 전국 용접부문 과학기술 발표회가 남포시 대안구역에서 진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서로 돕고 이끄는 고상한 미풍이 차넘치는 우리 사회의 참모습을 전하는 기사와 전국적으로 많은 느티나무를 심은 소식을 싣고 대대적인 무기장사로 세계 여러 나라와 지역에 새로운 군비 경쟁과 전쟁 위험을 조성하고 평화와 안전을 파괴하는 특등 전쟁 상인이며 전쟁 상습범인 미국의 파렴치한 정체를 폭로해서 쓴 글과 국제사회의 비난을 자아내는 미국의 반쿠바 봉쇄 책동에 대해서 쓴 기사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주석에게 꽃바구니를 보내신 소식과 각계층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이 삼동혁명 사적지를 연일 참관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우리 인민정권은 인민대중의 창조적 능력과 활동의 조직자, 이런 제목의 글과 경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조국애와 인민사랑의 세계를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내각 총리 김덕훈 동지가 캄보디아 왕국 독립 72세 즈음에서 이 나라 수상에게 보낸 축전과 서왕청의 날에 친 결사항전의 정신을 전하는 글, 그리고 가장 우월한 우리나라 선거제도에 대해서 해설한 글과 각지에서 지방인민회의 대의원 선거를 성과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사업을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모든 법무 해설원들이 대중 속에 깊이 들어가 준법 교양을 철두철미 올해 인민경제계획 수행위로 지향시키고 중도 반달함이 없이 실속 있게 공세적으로 벌려나갈 때 대해서 쓴 기사들과 사랑의 남새 향기 넘쳐나는 영광의 일터, 이런 제목으로 함경남도 농촌경리위원회 련폰실 농장을 찾아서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오늘도 영원한 생명력을 가지고 우리 인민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커다란 감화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5대 혁명 가곡의 명곡들을 들으며 쓴 기사를 싣고 영웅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들과 노동계급 직맹원들의 연한 모임이 진행된 소식과 가을철 피복 전시 2023이 개막된 소식, 그리고 사리온 기초식품공장 준공식이 진행된 소식과 경성소년단 야영소 준공식이 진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인민의 생명보호, 건강 증진은 보건일꾼의 사명, 이런 제목의 기사와 우리 당이 지펴준 정성운동의 불길이 지금 보건 부문에서 날이 갈수록 더욱 거세차게 타오르고 있는 소식, 그리고 각지에서 방역사업을 실속 있게 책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소식과 산불막이 대책을 철저히 세울 때 대해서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우리의 것을 귀중히 여기고 더욱 빛내어 나가는 것이 참다운 애국이다, 이런 제목의 기사와 사회문화 기사들을 편집하고 새 세대들을 위한 교육사업이 당과 국가의 가장 중차대한 사업으로 우선시되고 있는 우리나라와 자라나는 새 세대들에게 앞날에 대한 꿈과 희망을 키워주어야 할 교정이 절망과 타락, 공포의 장소로 되고 있는 자본주의 나라들의 판이한 교육 실태에 대해서 쓴 기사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